사랑하는 하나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능력의 주님이시고 우리의 소망과 선한 목자가 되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47편 6절과 7절 말씀입니다. 찬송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찬송하라, 우리 왕을 찬송하라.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아멘. 지금 이 시간 하나의 묵상톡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과 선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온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지금 이 순간에도 모든 것들을 사랑과 진리로 보살피시며 다스리시는 참된 왕이 되어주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씀의 시편 기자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생명과 이 땅의 모든 것들을 사랑과 진리로 보살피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라 라는 말을 5번 반복함과 동시에 그분은 우리의 왕되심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묵상하고 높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말씀 속에 이스라엘 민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받은 은혜가 너무나도 컸지만 그 은혜에 족하지 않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아서 세상 어디에서도 마땅히 거주할 곳을 찾지 못해 힘겹게 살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 민족의 노예로 살아가면서 착취당하고 박해받는 비참한 삶을 살았던 것을 우리들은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서러움을 전해들었던 오늘 시편의 기자는 자신이 살아가고 있는 땅과 자신이 누리고 있는 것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이 땅을 살아가다 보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환경과 물질, 그리고 인간관계, 그 외의 모든 일상에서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나의 힘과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당연한 것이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는 것은 우리의 환경도, 우리의 물질도, 인간관계도, 우리의 생명도, 일상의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아니요 나의 노력과 힘도 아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부르는 찬양의 가사 중에도 내 삶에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었던 것은 모든 것이 은혜이기 때문이다 라는 고백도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고백이 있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어떤 한 영역에만 존재하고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온 땅의 모든 영역 가운데 존재하셔서 그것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는 창조주요 전능하신 그 주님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나엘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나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에 깨어있고 준비하는 것도 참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가장 먼저 우선시 되어야 하고 우리가 깨어서 집중해야 하는 것은 내가 지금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받고 있는가, 그리고 그 통치하심과 다스리심 가운데 보호하심 가운데 평안함을 누리며 주님을 높여드리고 있는가에 우리의 모든 삶의 포커스, 우선순위가 집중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이 세상에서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놀라운 축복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엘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이러한 축복을 누리며 그 주님의 통치하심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중보기도팀 이은경 권사입니다. 묵상톡 1분 기도. 오늘은 하나엘교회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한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질병과 위험이 도처에서 우리를 위협하고 때로는 마음의 시련과 고난이 우리를 무너뜨리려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는 날 동안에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담대하게 세상을 이기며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치료자 되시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하신 말씀을 의지하여 온전히 치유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나음을 얻고 치료자 되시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우리를 질병과 고통으로부터 치유하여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